윤석열 대통령 퇴진 촛불 집회에 불이 붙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이일 토요일 있었던 김건희 특검 윤석열 퇴진 십일 차 전국 집중 촛불 대행진에 예상보다 많은 연인원 삼십만 명이 넘는 국민이 참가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언론에서 이 집회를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음에도 많은 사람이 퇴진 집회에 참석한 것은 그만큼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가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꼈는지 집회를 하루 앞둔 이십일일 대통령실은 촛불 집회를 두고 헌정 질서를 흔드는 일들은 국가를 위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밝혔는데요. 아니, 집회가 헌정 질서를 흔드는 일인가요? 이에 대해 촛불 집회를 주관하는 촛불행동의 김민웅 상임대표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들이 감히 헌정 질서를 입에 올리고 있다. 우리 촛불 시민들이 바로 헌정 질서라고 대차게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집회 참가 인원도 논란입니다. 경찰에 의하면 보수단체 집회에는 삼만여 명, 촛불 집회는 만 팔천 명 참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이시나요? 촛불 집회 사진을 찍은 기자는 구체적인 계산 방법 및 수치와 참고 논문을 언급하며 최소한 구만 명 이상이 참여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걸 일만 팔천 명이라고 발표하다니, 경찰이 누가 봐도 기마귀인 것을 알 수 있던 사진을 보고서도 기마귀라고 알아보지 못했던 검찰에게 눈병이라도 옮은 걸까요? 한술 더 떠 대통령실은 이십이일 촛불 집회에 대해 최대 일만 팔천 명이 온 것으로 파악됐다며 경찰에 신고한 추산 인원 십만 명 목표치에 매우 미달해 대규모 동원에는 실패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국민의 대표인 대통령이라면 집회에 몇 명이 참여하든 간에 국민의 목소리를 겸허히 듣는 자세가 필요한데 오히려 평가질하고 깎아내리기 바쁜 모습이네요. 촛불 집회를 둘러싼 국힘당 의원들의 막말도 도를 넘고 있습니다. 친윤계로 알려진 조수진 의원은 그분들이 과연 상식을 가진 국민들일까라며 촛불 집회에 나간 시민들을 비하했습니다. 장동혁 국힘당 원내대변인은 오늘 든 촛불은 민심이 아니라 권력에 눈이 먼 사악한 욕심이라고 맹비난했고요. 국힘당 권성동 의원은 한술 더 떠서 이분들에게 촛불이란 그 어떤 궤변도 정당화시키는 자기 최면의 도구라면서 사이비 배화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정진석 국힘당 비대위원장은 헌정질서를 훼손하고 국가체제를 전복시키려는 세력들이 광화문 광장에서 탄핵 선전전을 펼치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까지 했는데요. 윤석열 정권에 실망하고 분노하는 목소리를 비상식, 권력 욕심, 사이비, 체제 전복 세력으로 취급한 것입니다. 나라의 주인인 국민을 적으로 여기는 태도인데요. 정말 이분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 맞나요? 보도에 따르면 한 여권 관계자는 촛불을 방치하면 횃불이 돼서 돌아온다는 게 그동안 우리가 겪은 경험이라고 했다는데요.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더 많은 이들과 함께 촛불을 들고 국민의 목소리를 내야겠습니다. 이상 땡경뉴스였습니다.